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23장 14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13절에서 이어집니다. 부모가 훈계하기를 격려하고 있죠. 지금 당장은 괴로워하겠지만, 아이가 괴로워하겠지만 그 훈계를 통해서 이 아이의 영혼이 구원될 것이라고, 올바로 자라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마치 백신과도 같습니다. 아이가 비뚤게 자라게 되면 한번 그 아이의 미래를 상상해 봅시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게 될 텐데 당연히 그 안에서 마찰이 될 것입니다. 사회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문제들이 많이 생기겠죠. 그러면 이 아이는 그 속에서 도대체 어떠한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까요? 이 아이의 앞날은요, 진짜 지옥과도 같을 것입니다. 정말 가시밭길 같을 거예요. 나는 그냥 자라난 대로 자라서 살았는데 여기에서 치이고 저기에서 욕먹고 저기에서 뒷담 까이고 난리도 아니겠죠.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러니 그걸 훈계를 통해서 먼저 바로 잡아주는 겁니다. 마치 아이가 어렸을 때, 아직 병에 걸리지 않았을 때 백신 주사를 맞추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미래에 그러한 곤욕을 당하지 않도록, 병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제가 비록 혈육의 아이는 없지만, 아이는 고사하고 결혼도 <laughs> 안 했지만, 그래도 맡겨주신 다음 세대의 아이들, 교회 안에서 맡아서 양육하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하고 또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훈계해서 이 아이들의 영혼이 스올에서 구원되게 하기를, 오늘 말씀의 표현처럼 그렇게 되게 하기를 소망합니다.